348번입니다. 자, 복소수가 얘가 실수가 되도록 하는 양수 a 값을 알파. 자, 그때의 z 값을 베타라고 했을 때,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복소수 문제는, 자, 요렇게 만들어주라 했죠. 자, 뭐뭐 플러스 뭐뭐 i. 자, 이렇게 실수부와 허수부를, 자, 이렇게 정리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자, 얘를 일단은 요렇게 정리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i 그대로 가시고, 자, 요 전개해 주니까요. 자, a제곱 플러스, 자, 2 곱하기 얘 곱하기 얘 주니까 4ai가 될 겁니다. 플러스, 자, 얘 제곱해 주니까 4i 제곱이죠. 자, i 제곱을 앞에 부호 바꿔주면 된다 했잖아요. 자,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i가 분배로 갑시다. 자, 요래 분배 가주니까 a제곱 i, 자, 요래 분배 가주면요, 4ai 제곱이 되잖아. 그러면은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4a로 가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4a. 자, 요래 분배 가주니까요. 자, 마이너스 4i가 될 겁니다. 자, 요렇게 실수부와 허수부 정리해 주시면은, 자, z는, 자, 마이너스 4a 앞으로 먼저 쓰시고요. 자, 요거 두 개를 i로 끊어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형태 만들어지죠. 그러면은 얘가 a제곱 마이너스 4i, 자, 요렇게 될 겁니다. 이해되겠죠? 자, 얘가 뭐가 되고 싶어? Z. 얘가 이게 Z인데 얘가 실수가 되고 싶대. 그럼 i가 사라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i가 사라지기 위해서는 얘가 0이 돼주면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죠? 자, a제곱 마이너스 4가 0이 돼줘야 돼. 그러면 얘는 넘어가 주니까, 자, a제곱은 4가 되고요. 자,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될 겁니다. 자, 양수 a를 원했기 때문에 음수는 버리시고요. 자, a 값은 2가 되겠죠. 자, 그때 a 값을 알파라고 얘기했으니까 알파의 값은 2가 됩니다. 오케이. 자, 그때의 z 값을 베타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a 값이 2인 거 알아냈으니까, 자, 여기다가 2 집어넣어주면은 그때의 z의 값이 베타가 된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얘 계산해주면은 요게 베타가 되는 거죠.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8이고요. 자, 요거 0 돼버리죠. 네, 요거 0 돼버리니까 베타의 값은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자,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자, 알파가, 자, 2였죠. 2였죠. 마이너스에 베타가 마이너스 8입니다. 자, 요거 계산해 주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10. 자, 요렇게 마무리 하시면 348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349번입니다. 자, 복소수 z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자, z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자, 모든 a 값들의 합을 구하는 문제죠. 자, 요 문제 보기 전에 저와, 자, 요걸 하나 보고 갑시다. 자, z를 제곱해요. 그죠?
자, 복소수를 제곱해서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음의 실수가 된다고 해봅시다. 음의 실수. 자, 복소수를 제곱해서 음의 실수가 된다는 얘기는, 그러면 Z는, 자, 우리가 앞에서도 문제 풀어봤죠. 자, Z는 뭐가 돼야 돼? 순허수가 돼야 되죠. 순허수를 제곱해야지, 자, Z제곱은 음의 실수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예. 자, 요건 앞에서 347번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었던 거고, 자, 요번에, 자, Z제곱이요. 예, 음의 실수하지 말고 그냥 실수라고 한번 해볼게요. 예. Z제곱이 만약에 실수값을 가지려면은, 그럼 우리가 Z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얘는 실수가 되거나, Z가 실수가 되거나 또는 Z는 순허수가 돼줘야 됩니다. 자, Z가 만약에 실수라면은 Z를 제곱해주면은 실수 되겠죠. Z가 만약에 순허수라면은 제곱해주면은 음의 실수, 예, 음의 실수도 실수 맞잖아요. 그죠? 예, 실수 나옵니다. 자, Z제곱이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요. 자, Z는 실수가 되거나 또는 순허수가 돼주면 돼요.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Z는 순허수가 돼주면 되는 거죠. 예, 외우지 말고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요. 예. 만약에 마지막입니다. Z제곱이 양의 실수가 되었다고 해볼게요. 그럼 Z는 뭐가 돼야 될까요? Z는 0이 아닌 실수가 돼줘야 되겠죠. 자, Z가 만약에 0이 돼버리면 제곱해서 0이 돼버리니까 양의 실수라고 얘기 못 하잖아요. 자, Z가 0이 아닌 다른 값을 가지면은 제곱해주면은, 자, 양의 실수를 가질 거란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요거 알아두시고, 자, 이제 349번 한번 볼게요. 자, Z제곱이 실수가 되도라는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는 건데, 그럼 Z는 뭐가 돼야 돼? 예, Z는 여기다 해놨죠. Z는 실수가 되거나 또는, 자, Z는 뭐가 돼야 된다? Z는 순허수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Z가 실수가 되거나 또는 순허수가 돼주면은 제곱해주면은 실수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되겠죠? 자, 그럼 요거부터 해볼게. 첫 번째. 자, Z가 실수가 되려면요. 자, 요게 사라져야 되죠. I가. 그럼 얘가 0이 돼주면 되잖아요. 그죠? 자, 얘가 0이 되는 A가 얼마 나와요? A가 2. 그죠? 자, A가 2가 들어가주면은 얘는 제로가 되고, 여기도 물론 A 자리에 2를 집어넣어주면은 Z는 실수가 될 겁니다. 그죠? 실수가 되고, 그거를 제곱했는 것도 실수가 될 거죠. 예. 이해가 되겠죠? 자, 요번에는, 자, Z가 순허수가 돼도 돼. 순허수가 되더라도 제곱해주면은 음의 실수, 즉 실수값을 가질 거란 얘기죠. 자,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요. 자, 얘는 제로가 돼주고 얘는 제로가 돼주면은 안 된다라는 얘기죠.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
그럼 요거부터 처리해 볼게. 자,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8 이퀄 0, 그죠? 예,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 얘는 일단 제로가 돼야 되고, 고 a 마이너스 2는 0이 되면 안 돼요. 그죠? 자, 요거 인수분해 될 것 같은데 AA 2, 4, 8로 가시고요. 둘 다 마이너스 주시면 되겠죠. 자, a 값은 2 or a 값은 4가 됩니다. 얘가 제로가 되는 a 값이, 얘가 제로가 되는 a 값 4, 그죠? 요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이항을 시켜주면요. a는 누구 되면 안 돼요? 2가 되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a가 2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얘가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 a 값은 2가 돼야 됩니다. 요건 안 되고요. 그죠? 자, 그래서 자, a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죠. 아까 전에 나온 a 값, 요 a 값과 요 a 값을 더해주면은 자, 6이 되겠죠. 정답 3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 관계 좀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350번 문제입니다. 자, z제곱이 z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양의 실수래요. 양의 실수. 그러면 z는 뭐가 돼야 돼? Z는 0이 아닌 실수가 돼야 되겠죠. 예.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렸죠. Z제곱이 자, 우리가 양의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z는 0이 아닌 실수의 값을 가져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일단은 우리가 복소수 문제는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실수부하고 자, 허수부 일단은 정리 무조건 하시라 그랬어요. 무조건 이런 형태 만드셔야 돼요. 자, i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막 섞여져 있죠. 정리를 한번 할게요. 자, z는 자, 요거 분배 가주면은 a 플러스 4ai, a 플러스 4ai 이렇게 될 거고, 자, 요래 분배 가주니까 3i가 되고요. 자, 요래 분배 가니까 플러스 12i의 제곱, i의 제곱은 앞에 부호 바꿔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죠. 자, a가 분배 가주면은 마이너스 5a, 자, 요렇게 분배 가주면은 플러스 a제곱 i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z는요, 실수부 먼저 한번 찾아줄게. 자, 실수부는요, 얘가 실수죠. A 제곱, 잠깐만, 요 계산되네. A하고 자, 마이너스 5a하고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4a가 될 겁니다. 자, 요 마이너스 12는 따라올게요. 마이너스 12. 자, 플러스로 가시고요. 요거는 나머지는 계산되는 게 없어요. 자, 얘 먼저 적을게. A제곱. 자, 요거 적을게요. 플러스 4a. 그 다음에 요거 적을게요. 플러스 3. 플러스 3. I. 자, 요렇게 가시면은, 자, 요게 Z. 자, 요거 정리한 게 됩니다. 요렇게요. 자, 얘가, 자, Z제곱이 양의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자, 얘가 0이 아닌 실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0이 아닌 실수. 자, 실수가, 얘가 0이 아닌 실수가 돼야 되니까 얘는 반드시 0이 돼야 되고요. 자, 그리고 얘는 0이 되면 어때요? 안 되겠죠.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된다면 Z는 0이 돼버릴 테니까. 그지? 그러면은 Z가 0이 되면은 제곱한 거는 양의 실수가 될 수 없죠. 0은 양의 실수가 아니니까. 오케이? 자, 풀게요, 이제. 자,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3은 0이 돼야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2는 0이 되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이 조건을 만족하는 A를 구하시면은 예, 끝나는 겁니다. 괜찮죠? 자, 요거 인수분해 할게요. A에 1, 3으로 가시고 둘 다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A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A 값은 마이너스 3 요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정리해주면은, 자, 요 넘어가주면은 플러스 4a가 된다. 그죠? 4a가 자, 마이너스 12가 되면은 안 돼요. 양변을 4로 나눠주면요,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4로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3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a 값은 자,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데 거기에서 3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얘는 안 되고 a 값은 마이너스 1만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자, a 값은 마이너스 1. 자, 요렇게 정리하시면은 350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요 관계 반드시 여러분들 좀 생각해 놓으시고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자, 351번입니다. 일단은 정리를 하자. 일단은 여러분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정리할게요. Z는 자, 분배가 실수부, 허수부 나눈다는 얘기예요. 자, 전개해주면은 a제곱 플러스 a제곱 i가 되고요. 자, 플러스. 자, 요래 분배 가니까, 마이너스네. 분배 가주니까 마이너스 3a. 자, 요래 분배 가니까요. 플러스 2ai가 되죠. 자, 얘는 그대로 따라 쓰면 되겠다. 플러스 2 마이너스 3i. 그죠? 자, 실수부, 허수부 나눠주는 거 합니다. Z는요. 자, a제곱 쓸게요. 괄호 쳐도 되고 안 쳐도 되는데 보기 좋게 저는 칠게요. 자, 요거 합니다. 마이너스 3a. 자, 플러스 2 따라 보시고요. 그죠? 요렇게. 요게 실수부. 자, 플러스에 이제 허수부 찾읍시다. A제곱 쓰시고요. 자, 예. 플러스 2a 쓰시고요. 마이너스 3 거기에다가 i. 분배 가주면 위에 식 맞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무조건 만들어 놓고 문제를 푸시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읽어볼게. Z제곱과 Z-5i가 모두 실수가 되래. 그러니까 Z제곱도 실수가 되고 Z-5i도 실수가 되도록, 동시에 둘 다 실수가 되도록 하는 우리는 A 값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하나씩 해볼게요. 자, Z제곱이 실수가 돼야 돼. 그러면은 이 Z제곱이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Z는 뭐가 돼야 돼? 생각 한번 해보세요. Z는 Z 자체가 실수가 돼주면 되죠. 그럼 제곱해주면은 실수 맞겠죠. Z제곱이. 자, 또는요. Z가 우리가 앞에서 금방 했잖아요. 뭐가 돼주면 돼요? 순허수가 돼도 되는 거죠. 이렇게 차근차근하게 푸세요. 차근차근하게. Z가 순허수가 된다면은 제곱했는 Z제곱은 음의 실수니까 실수값을 가질 거란 얘기죠. 이해되죠? 자, 그러면 Z제곱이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자, 요식 보시면 됩니다. 요식. 자, 그러면 Z가 실수가 돼야 되잖아. 실수가 되려면은 얘가 0이 돼주면 되죠. 오케이? 그러면은 i가 사라지니까 예, 실수가 될 거란 얘기죠. A제곱 플러스 2a, 자, 마이너스 3 이퀄 0. 자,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은 AA 1, 3 큰 쪽에 플러스 작은 쪽에 마이너스. 그죠? 자, 얘가 0이 되는 A값 1 또는 얘가 0이 되는 A값 마이너스 3 요렇게 나오는 거죠. 요렇게.
자, a가 1이나 마이너스 3이 돼주면은 자, 이 z는 실수가 되고 그러면 제곱했는 것도 실수가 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요번에 z가 순허수 한번 갈게요. 자, 얘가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요. 자, 얘가 0이 되고요. 자, 얘는 0이 되면은 안 되는 거죠. 이해되겠죠? 자, 얘가 0이 된다. 자, 요도 한번 해봅시다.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가 0이 돼야 되고, 자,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은 0이 되주면 안 되죠. 얘가 0이 안 되면은, 예, 요거는 0이 되고 안 되면은 순허수가 되는 거 맞잖아요. 자, 요거 인수분해 할게요. AA 1, 2. 자, 둘 다 마이너스 주시면 되죠. 그러면 a 값은 1 또는 a 값은 2 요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리고 얘는 0이 되면 안 돼요. 자, 0이 되면 안 되는 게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a 값은 1 또는 자, a 값은 마이너스 3 요렇게 나오잖아요. 그지? 그럼 a 값은 안 되니까 요렇게. 예. 요거 같은 풀이 방법이죠. 같은 풀이니까 요거 그래서 따라 쓴 겁니다. 얘는 된다. 얘는 되면 안 된다 했으니까. 그죠? 여기다가 꺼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a 값이 자 1이 되면 안 된대요. 예, a 값이 될 수 있는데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 요렇게 돼야 되는데 a 값 1하고 마이너스 3이 되면 안 되니까 요걸 제거하시고 요거만 되는 거죠, 지금. 오케이? Z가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 a 값이 2가 돼야 되지 z는 순허수가 되고 제곱을 해주면은 음의 실수, 즉 실수 값을 가질 거란 얘기죠. 그러면은 자 아까 전에 했던 자 요거 두 개와 얘가 되는 거죠. Z제곱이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a 값이 1, 그 다음에 a 값이 마이너스 3, a 값이 2가 돼주면은 z제곱이 실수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요번에는 동시조건입니다. Z제곱이 실수가 되기 위한 a 값들은 요렇게 세 개가 나왔고요. 자, 요번에 요것도 구하셔야 되죠. 자, Z-5가 실수가 돼야 돼요. Z-5i가 얘가 실수가 되기 위한 a 값을 구해봅시다. 자, Z가요. 자, 요렇게 돼 있죠. 양변에 5i씩 뺄게요. 그러면은 Z-5i가 될 거고, Z-5i가 될 거고요. 자, 여기도 5i 빼주면요. 5i를 빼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가 되고 플러스 여기도 잠깐만요. 여기다 바로 해버릴까요? 여기다 5i 빼주니까 이거 나오죠? 여기다가 5i를 빼주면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계산해 주니까 그러면은 a제곱 플러스 2a 자 마이너스 8의 i 요렇게 처리해 주면 됩니까? 요거 i로 묶어내주면은 마이너스 8 되겠죠. 요렇게. 자, 얘가 그러면은 z 마이너스 5i가 실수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럼 얘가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얘가 0이 돼버려야 되잖아요.
그죠? I가 사라져야지 z 마이너스 y는 실수가 될 거 아닙니까? 이거 제곱이 실수가 되는 거 아니에요? Z 마이너스 y가 제곱은 여기서 끝난 거야. Z 마이너스 y가 실수. 자, 얘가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얘가 0 돼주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제곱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그러면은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8이 0이 돼줘야 되고, 그럼 여기서 AA로 가시고 248로 가시고 큰 쪽에 플러스 작은 쪽에 마이너스 주시면요, a 값은 2 또는 a 값은 마이너스 4가 되죠. 그러니까 얘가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z 마이너스 5y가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a 값이 2가 되거나 또는 a 값이 마이너스 4가 돼준다면은 z 마이너스 5y는 실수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를 보시면은 모두 실수가 돼야 되죠. 그러면은 모두 z제곱도 실수가 되고 z 마이너스 5y도 실수가 되기 위한 동시에 만족하는 a 값이죠. 그 동시에 만족하는 a 값 누구예요? 2죠. 요거 2 있잖아. 여기도 2가 있잖아요. 그죠? 따라서 자, 답은요, a 값은 2. 자, 요렇게 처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 찾아주니까 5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351번에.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352번 문제인데요. 자, 얘를 만족하는 실수 xy에서 x 플러스 y를 구하시오. 자, 일단은 실수 허수부 무조건 정리해 주라 그랬죠. 복소수 문제에서는. 자, 이렇게 분배갈게요. 일단은요. 자, 4x. 자, 요렇게 분배 가주면요, 마이너스 2xi가 될 거고요. 요래 분배가니까, 자, 요래 분배가니까 마이너스 y. 자, 요래 분배가니까 마이너스 3yi가 됩니다. 얘는 자, 7 마이너스 7i 바락하는 거는 얘의 켤레를 의미합니다. 허수부의 부호를 바꿨다는 얘기죠. 그래서 7 플러스 7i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실수부 허수부 정리할게요. 좌변의 식을. 자, 요거 두 개 묶어주면은 4x 마이너스 y. 자, 그 다음에 플러스로 갈게요. 그냥. 자, 마이너스 2x. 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y i. 자, 이퀄. 자, 7 플러스 7i 이렇게 되겠죠. 자, 분배 가주면 얘 나오고요. 분배 가주면 얘 나오는 거 맞습니다. 그럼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또는 복소수의 상등 조건에 의해서 얘 값은 7이 돼주고요. 자, 얘 값도 7이 돼주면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겠죠? 자, 요거 연립 풀어주면은 xy 값 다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요거 식으로 적어버릴게요. 자, 4x 마이너스 y가 7이 돼주면 되고, 요거 양변에 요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y가 7이 되는데 양변에 20 곱해버릴게요. 그래서 x를 없앨게요. 연립을. 마이너스 4x 2 곱해주면요, 마이너스 6y. 자, 요것도 2 곱해주면은 14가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얘를 연립 더해줍시다. 안녕 더해주니까요. 얘 두 개 더해주니까 자, 마이너스 7y가 되고요. 자, 얘 두 개 더해주니까 21이 됩니다. 자, 그래서 y 값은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거죠.
자, 마이너스 3을 편해 보이는 식에다 집어넣읍시다. 자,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어 볼까요? 그럼 마이너스 2x는 자, 요거 계산해 주니까 플러스 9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9, 7하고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2가 되기 위해서는 x에다가 1 집어넣어 주면 되겠죠. 요렇게요. 그죠? 자, 구하는 거는 x 플러스 y니까 변변끼리 더해버릴게. 좌변 더해주면 x 플러스 y가 되고요. 우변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정답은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1번 체크하시면은 352번에 정답이 되겠죠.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해서 자, 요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은 자, 분수 덧뺄 때 무조건 통분이에요. 자, 이거 통분해 주려고 하면은 분모끼리 곱해주면 되겠죠. 자, 분모끼리 곱해볼게. 자, 곱해주면은 자, 1 플러스 2i. 자, 얘가 1 마이너스 2i가 되겠네. 자, 곱으로 통분했을 때는 대각선으로 곱해주라 그랬어요. x 1 마이너스 2i. 자, 연결부 플러스죠. 플러스 오시고. 자, 곱으로 통분했으니까 얘가 1로 곱해주시면 돼요. Y 곱하기 1 플러스 2i. 이렇게 되죠. 자, 요것도 유리화 한번 해볼게. 자, 유리화가 아니고 분모의 실수화. 자, 3 마이너스 i분의 3이 됐는데, 자, 3 플러스 i씩 곱해주면은 분모가 실수화 되겠죠. 자, 여기도 3 플러스 i 이렇게 갈게요. 이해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 좌변의 식에 자, 요 분모 먼저 정리해 줍시다. 자, 요거는 합차 공식이잖아. 앞에 거 제곱해 주니까 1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해 주니까 4i의 제곱이 됩니다. I 제곱하면 앞에 부호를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결국 5분의로 가시면 되겠죠. 5분의. 자, 요렇게 분배 가주면은 자, x 마이너스 2xi. 자, 요번에 요렇게 분배 가주면은 y 플러스 2yi가 되는 거죠. 네. 자, 요것도 합차 공식이죠. 자, 앞에 거 제곱해 주니까 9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해 주니까 i제곱. 걔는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결국 분모는 10분의로 가시면 되죠. 자, 요렇게 분배 가주니까요. 9 플러스 3i. 자, 요렇게 됩니다. 이해가 되겠죠? 그럼 요 상태에서 우리가 분모가 싫으니까 10씩 곱해버릴까요? 10씩 곱해버릴까? 그게 낫겠나? 네, 10씩 곱해버릴게요. 자, 여기다가 10 곱하시고 여기다가도 10을 곱할게요. 그럼 5, 1은 5, 5, 2, 10이 되고요. 자, 2가 분배 가주면은 자, 2x 마이너스 4xi 플러스 2y 플러스 4yi가 되고요. 자, 요거는 10은 약분되고 자, 9 플러스 3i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이제 실수부와 허수부 정리할게요. 자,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오셔서 자, 실수부는 얘가 실수부예요. 그러니까 2x 플러스 2y가 되고요. 자, 남아있는 거를 i로 끌어낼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플러스 4y i. 자, 이렇게 해주면 같은 식 맞죠?
네, 같은 식 맞네요. 그죠? 자, 얘가 9 플러스 3i가 돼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가 누구 돼주면 돼요? 9가 돼주면 되죠. 실수부끼는 실수부끼리 같다 그랬으니까 9. 그 다음에 자, 얘는 3하고 같아지면 되겠죠. 마이너스 2x 플러스 4y가 3. 요렇게요. 그죠? 자, 얘 두 개 연립 풀어주면은 예, 끝난다 아닙니까? 자, 이거 잘못 적었죠? 자, 요게 4죠. 예, 마이너스 4x 플러스 4y. 그죠? 자, 그러면 얘의 양변에다가 20 곱해버릴게요. 20. 20 곱해주면은 4x 플러스 4y는 2 곱해주니까 18이 되고요. 자, 요거를 자, 더할게요. 빼도 되고요. 안녕이 되죠? 자, 4y, 4y 더해주니까 8i는 자, 얘 두 개 더해주니까요. 21 나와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양변을 8로 나눠주시면은 약분해서 y 값은 8분의 21이 나옵니다. 자, 요 y 값을 편해 보이는 식에다 집어넣을게요. 자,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자, 2x 플러스 자, 2 곱하기 8분의 21 그러면은 얘가 8분의 21 y 자리에 8분의 21. 그럼 2 곱해주니까 약분해서 4분의 21은 9가 되겠네. 이해되겠죠? 40 곱해버릴까요? 8x 플러스 4 곱해주니까 21, 4 곱해주니까 4, 9, 36. 자, 이항을 시켜주니까 8x는 자, 넘어가서 계산해주면은 15가 되겠죠. 자, 양변을 8로 나눠주시면요. 약분해서 x의 값은 8분의 15가 나옵니다. 오케이. 자, 구하는 건요. 2x-y죠. 아, 따로 계산을 좀 빡세게 냈네요. 그죠? 자, 이제 끝났다. 2x-y. 자, 2 곱하기 x의 값이 8분의 15. 마이너스의 y 값이 8분의 21. 자, 그럼 8분의 위로 곱해주니까 30이죠. 30 마이너스 8 그대로 왔으니까 분자 그대로 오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정답은 8분의 9가 되겠죠. 요렇게요. 30에서 21 뺐으니까 8분의 9로 정리하시면은 자, 답이 되겠습니다. 354번입니다. 자, 실수 xy에 대해서 자, 얘가 성립할 때 xy 값이 될 수 없는 거 찾는 거죠. 자, 그러면은 무조건 실수부 허수부 정리하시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요거 자, i 없는 녀석 정리할게요. 자, x제곱 자, 마이너스 x 자, 요게 마이너스 6이 되고요. 자, 플러스 자, 요거를 자, y로 끌어낼게요. 자, y제곱 자, 플러스 2y 마이너스 3i equal 0. 자, 일단은 무조건 요렇게 정리하시라 그랬죠. 그러면 얘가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자, 얘도 0이 되고 자, 얘도 0이 돼주면 되죠. 앞에서 많이 했죠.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equal 제로가 돼야 되고 동시 조건입니다. 자, 얘도 0이 돼야 되니까 y제곱 플러스 2y 마이너스 3도 0이 돼야 돼요. 동의하시죠? 그럼 요거 인수분해 해볼게. xx. 자, 2, 3은 6, 큰 쪽에 마이너스, 작은 쪽에 풀어주시면 되죠. 그러면 x의 값은 얘가 제로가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2. 자, 얘가 제로가 되는 x의 값 3이 나오겠죠. 자, 요것도 인수분해서 y가 구할게. y YY로 가시고요. 그죠? 자, 1, 3으로 가시면 되겠다. 그지? 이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5 되네요. 그죠? 그래서 y 값은 얘가 제로가 되는 y 값 1 또는 얘가 제로가 되는 y 값이 마이너스 3 요래 나온다 아닙니까? 그죠? 자, 구하는 거는 xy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요렇게 곱해보세요. 그러면 xy 되죠. 마이너스 2. 자, 요렇게 곱해보세요. 자, 플러스 6 나옵니까? 예, 좋습니다. 자, 요렇게 곱해도 xy가 되겠죠. xy잖아요. 3 되죠. 자, 요렇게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9가 되죠. 자, 우리는 xy가 될 수 없는 거니까요. 자, 마이너스 9는 있어요. 그죠? 마이너스 3이 없네요. 정답 2번 체크하시면 되겠네. 마이너스 2 있죠? 3 있죠? 6 있죠? 그 정답 2번 체크하시면은 354번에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죠. 355번 문제입니다. 자, 요 조건식을 만족시키는 xy에 대해서 자, 얘가 성립할 때 a 값을 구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계산만 열심히 하시면 되는 문제예요. 자, 이항을 시킬게요. 그러면은 이항 시켜주면은 플러스 y가 되고요. 자, 이 플러스 1이 반대로 넘어갈게. 그러면 2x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자, 얘를 어디다가 자, 요 y 자리에 쏙 집어 넣을게요. 그죠? 예, 되겠죠? 그럼 x 플러스 y 자리에 2x 마이너스 1 i 따라 쓰시고요. 자, 얘가 자, 1 플러스 ai분의 a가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 실수화 시킬게. 자, 실수화 시켜주면은 1 마이너스 ai, 자, 여기도 1 마이너스 ai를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되죠? 자, x 플러스 2x 마이너스 1i는 자, 요거 분모 정리해주면요. 앞에 거 제곱 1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해주면은 a제곱 i제곱 a제곱 i제곱인데 부호 바꾸면 되죠. 자, a가 분배 가주면은 자, a 마이너스 a제곱 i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얘를 우리가 분리를 할게요. 우리 누구 구하는 거예요? a 값 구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자, x 플러스 좌변의식 그대로 적으시고요. i는 자, 요거를 요렇게 안 분리할게요. 자, 요렇게 안 분리해주면은 <clears throat> 자, 1 플러스 a제곱분의 a가 되고요. 자, 연결부분 마이너스죠. 자, 그리고 자, 요렇게 분리 한번 해주면요. 자, 얘가 1 플러스 a제곱분의 a제곱 i, i를 중간에다 써버릴게요. 되겠죠? 그러면은 자, 얘하고 자, 얘하고 같은 거죠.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같아지면 되니까. 결국 x는 자, 1 플러스 a제곱분의 a가 됩니다. 자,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아지면 돼요. 결국 2x 마이너스 1은요. 자, 얘와 같아지면 되는 거죠. 부호 가져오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1 플러스 a제곱분의 a제곱. 그죠? 요렇게. 이해가 되겠죠? 자, 요거를 이제 연립 풀어주면 되죠. a 갖고 해주기 위해서는. 자, 얘를 자, 여기 x자리에 요렇게 집어넣어 버릴게요. 이렇게.
자, 오른쪽으로 좀 갑시다. 자, 집어넣어주면은 자, 1 플러스 a제곱분의 여기다가 2를 곱해줘야 되니까 2a가 되겠죠. 위로 써버릴게요. 마이너스 1은 자, 얘는 그대로 따라 쓸게. 자, 1 플러스 a제곱분의 마이너스 올려버립시다. 마이너스 a제곱. 자, 얘를 이항을 시킬게요. 그러면은 1 플러스 a제곱분의 2a. 넘어가니까 부호 바뀌어야 되겠죠. 플러스 자, 1 플러스 a제곱분의 a제곱. 그죠? 자, 이번에 마이너스 1을 우변으로 이항시켜버립시다. 요렇게요. 자, 얘는 분모 같기 때문에 자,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자, 분자끼리 더해주시면 됩니다. a제곱 플러스 2a. 그죠? 걔가 얼마라고요? 1. 자, 분모 싫으니까 양변에 a제곱 1 플러스 a제곱씩 곱할게요. 여기도 1 플러스 a제곱. 그러면 약분되고 자, a제곱 플러스 2a는요. 자, 뭐 1은 곱하나 마나 한 수니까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죠. 1 플러스 a제곱. 자, a제곱 a제곱 양변에 지우시고요. 자, 2a가 1 되기 때문에 양변을 2로 나눠주면은 자, a 값은 2분의 1. 자, 이렇게 처리하시면 자, 실수 a 값이 나오네요. 답이 됩니다. 자, 열심히 계산하시면 되는 문제예요. 자, 여기까지입니다.